안녕하세요. 좋은 집 이화티비입니다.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의 기회, 주목받는 입지에 특화된 설계를 더한 인천 작전 한라비발디 미분양 아파트를 안내드립니다. 작전동 아파트 시세 대비 저렴하며 올해 안에 전매가 가능한 인천 신축 아파트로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입주까지 추가 부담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. 또한 우수한 교통 환경을 갖추고 있는데요. 인천 일 호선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며 작전역은 추가로 서울 이 호선 연장을 통해 더블 역세권이 될 수 있습니다. 인천 작전 한라비발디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기존 십 퍼센트의 계약금을 받던 조건에서 오 퍼센트로 인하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약 이천만 원만 있으면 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면 입주까지 추가 부담 없이 계약이 가능하며 또한 금리 안심보장제를 적용하고 있는데요. 중도금 금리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를 지원하며 사 퍼센트를 초과하는 비용에 대해서는 시행사가 납부하는 만큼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정지역에서 해제된 만큼 금융 혜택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기존에는 오십 퍼센트까지만 중도금 대출이 가능했으나 지금은 육십 퍼센트까지 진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기 자본을 추가로 들이지 않고도 입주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인천 한라비발디 모델하우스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전매 제한이 풀린다고 안내하고 있는데요. 인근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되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까지 네 개 동 총 삼백사십 세대고요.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다섯 개 타입과 구십팔 제곱미터의 다양한 공간 구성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은 총 백칠십삼 세대로 포베이, 포룸, 맞통풍 구조로 와이드한 공간으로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, 거실과 주방, 알파룸, 드레스룸, 팬트리 등이 있어 수납을 특화하였습니다. 동간거리 법정 기준 이상 확보 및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 및 이 점 오 미터의 층고의 필로티 설계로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판상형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일부 세대는 제외됩니다. 쾌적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입주민을 위해 다양한 운동시설 및 단지 안은 지상으로 차가 다니지 않는 안전한 단지 설계와 진출입로는 사 차로를 여유있게 확보, 회차 동선으로 차량 진출입이 편리합니다.
또한 학군으로는 화천초, 작전중, 작전고 등 초, 중, 고교가 인접해 있으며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생활 여건으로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대형마트, 홈플러스, 이마트, 재래시장 등이 인접해 있고 공원과 관공서 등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완비하였습니다. 교통으로는 인천 동북부 지역에 위치하며 서울과 맞닿아 양호한 접근성을 갖추었으며 광역 도로망 및 철도망을 이용한 교통의 요지로 봉오대로 등 주요 간선도로가 인접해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부평 아이씨를 통해 경인고속도로로 진입할 수 있으며 제일 외곽순환고속도로나 계양 아이씨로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의 기회. 작전동 시세 대비 저렴하며 올해 안에 전매가 가능한 인천 신축 아파트로 계약금의 오 퍼센트만 있으면 입주까지 추가 부담 없이 계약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고요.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